비록 명을 벽제관에서 패퇴시키긴 했지만은 우리도 상황이 좋지는 않소. 주군께서 남부 지역으로 퇴각해도 좋다고 하셨소.
현재로서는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날씨는 춥고 보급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병사들의 고통이 이만저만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조선과 명을 등지고 무조건 물러나는 것도 위험스러운 일입니다. 그들이 언제 우리 뒤를 칠지 모르지 않습니까?
좋은 지적이요. 그래서 철수하는 부대를 총동원하여 진주성을 공격할 생각이요.
그러나 진주성은 전쟁 초에 공격을 시도했다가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더욱더 진주성을 공격해야 할 것이요. 우리가 진주성을 함락한다면 적은 우리의 군세를 얕보지 못할 것이고 전에 패한 서력도 할 수 있을 것이요.
맞습니다. 조선과 명이 감히 원군을 엄두도 내지 못할 군세를 과시하며 단숨에 성을 떨구어야 합니다.
그렇소. 자, 모두 출근할 채비를 서두르시오. 조선과 명이 움직이기 전에 진주성을 함락시켜야 하오.
진주성을 삼면에서 포위했습니다. 그러나 남쪽에는 이미 명군이 진을 치고 있어 성을 지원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조선도 수송기를 이용하여 병력을 진주성으로 실어 나르고 있다고 합니다. 시간을 끌면 우리에게 손해입니다. 단숨에 성을 점령해야 합니다.
좋소. 성을 공격하여 함락시키고 한 명의 적도 살려두지 마시오.
어찌할까요?
가자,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갑니다. 실망하지 않을 겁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걱정 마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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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합죠.
저를 불렀나요?
일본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예, 예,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걱정 마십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걱정 마십시오. 어떤 일을 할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실수는 없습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예예예예. 걱정 마십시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걱정 마십시오. 예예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예예예. 걱정 마십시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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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상인이 떠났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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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게 합죠.
걱정 마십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예, 갑니다요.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걱정 마십시오.
예, 예.
예, 그렇게 합죠.
찾으셨습니까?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걱정 마십시오.
예, 예, 그렇게
어떤 일을 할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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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걱정 마십시오. 예, 그렇게 합죠.
이 번 부대,
걱정 마십시오. 어떤 일을 할까요? 예, 예, 그렇게 합죠. 어떤 일을 할까요? 예, 예, 그렇게 합죠. 어떤 일을 할까요? 예, 예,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각오하고 있습니다.
자,
이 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빨리 가겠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박정희 계산
적의 공격을 받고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일 번 부대,
모두 이동하라.
이 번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건방지게 안달이 났군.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일 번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모두 이동하라. 모두 이동하라.
모두 이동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모두 이동하라.
가겠습니다. 이 번 부대.
이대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모두 이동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모두 이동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모두 이동하라.
이렇게
삼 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무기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이동하라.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모두 이동하라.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일 번 부대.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이 번, 삼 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모두 이동하라. 모두 이동하라.
이 번, 삼 번 부대.
믿어주십시오. 모두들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적의 건물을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내가 다시 돌아왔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원하신다면
각오하고 음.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원하신다면 원하신다면
흠. 원하신다면
이 번 부대
약속대로 다시 돌아왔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대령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아카자키 대령했습니다. 다시 시작이다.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하겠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연구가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헤이쇼 대령했습니다.
일 번 부대,
각오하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역시.
자, 어서. 자, 어서.
역시.
어떤 일을 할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네, 그렇게 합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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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 마십시오.
일 번 부대.
자, 어서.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자, 어서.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제산날이다. 대령했습니다.
무기다 대령했습니다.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어서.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일 번 부대.
좋은 방책입니다. 자, 어서. 어서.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좋은 방책입니다.
일 번 부대.
어서.
역시.
좋은 방책입니다.
일 번 부대.
방책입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걱정 마십시오.
음.
일 번 부대.
자, 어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음.
일 번 부대.
각오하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일 번 부대.
자, 어서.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방책입니다. 자, 어서. 자, 어서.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시간이
일 번 부대.
좋은 방책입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좋은 방책입니다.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제산날이다.
일 번 부대.
제산날이다.
일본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시죠.
파란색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시죠.
일본 부대, 이번 부대, 일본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 부대 적의 건물을 일본 부대, 이번 부대,
없습니다. 없습니다.
일본 이번 부대, 일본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 부대, 이번 부대,
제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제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일본 부대.